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좀 깊이 들여다볼 이야기는요. 남편의 배신, 노후의 진짜 무게라는 제목의 글에서 가져왔습니다.
네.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한 30년 가까이 그냥 평범하게 전업주부로 살아오신 여성분이 있잖아요.
네네.
인생의 이제 후반기죠. 이때 남편의 배신을 딱 마주하게 되면서 겪는 그 감정의 소용돌이, 또 아주 냉정한 현실 인식, 이런 것들을 담담하게 적은 개인적인 기록이에요.
아, 네. 이 글을 보면 겉으로는 참 평온해 보이잖아요. 보통의 일상들이. 근데 그 아래에 숨겨진 어떤 관계의 문제들, 그리고 신뢰가 한번 딱 무너졌을 때 개인이 짊어져야 하는 그 감정적인 무게, 또 현실적인 무게, 이런 걸 아주 솔직하게 보여주더라고요.
맞아요. 특히 이제 은퇴를 앞둔 시기, 노년기에 이런 위기를 겪는다는 건 삶의 아주 근본적인 질문들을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 저희가 좀 파고 들어볼 부분은요. 이 오랜 결혼 생활 속에서 나타나는 어떤 균열의 아주 미세한 징후들부터 시작해서요.
네.
배신을 딱 확인하게 되는 그 결정적인 순간, 그리고 노년기에 이렇게 예기치 못한 폭풍을 만났을 때 개인이 느끼는 복잡한 심정, 또 선택의 무게, 이런 것까지 좀 깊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듣다 보면 어쩌면 우리 삶이나 주변 이야기와도 좀 맞닿는 지점이 있을 수 있겠네요.
네, 충분히 그러실 수 있을 겁니다. 뭐랄까, 이야기는 아주 사소한 것에서 시작될 수 있어요. 남편 양복 주머니에서 나온 낯선 영수증 한 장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샤워 중인 남편의 휴대폰에서 우연히 본 메시지일 수도 있고요.
아하.
바로 그 지점부터 한번 따라가 보시죠. 이야기의 시작은 정말 지극히 평범해요.
그렇죠. 30년 가까운 결혼 생활, 아이돌 잘 키워낸 전업주부. 네, 아침 식탁 풍경도 뭐랄까, 아내는 부엌에서 바쁘고 남편은 신문 보고 아주 전형적인 모습이죠.
네, 전형적이죠.
남편도 겉으로는 되게 성실하고 또 사회적인 평판도 좋아서 남들이 보기에는 뭐 하나 부족함 없어 보이는 그런 삶이었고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글은 바로 그 평범함이라는 것 뒤에 가려진 그 소통의 부재, 이게 어떻게 관계의 균열로 이어지는지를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위기라는 게 갑자기 쾅 하고 오는 게 아니라 조용한 침식처럼, 네, 그렇게 시작된다는 거죠.
주인공도 남편과의 대화가 눈에 띄게 줄었다고 느끼기 시작해요.
맞아요. 뭐 오늘 회사 어땠어? 이렇게 물어봐도 늘 똑같지. 뭐 이 정도. 아주 단답형 대답만 돌아오고.
네, 늦은 귀가나 뭐 주말에 좀 무관심한 거. 처음에는 아유, 피곤하겠거니 하고 넘겼다고 해요.
<laughs> 보통 그렇죠.
근데 이게 계속 반복되니까 점차 그냥 남편의 어떤 무심함으로 굳어졌다고 하더라고요.
혹시 여러분도 관계 속에서 이런 사소하지만 좀 불편한 신호들 무심코 넘긴 경험 없으신가요?
바로 그 지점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뭐 생활비는 좀 빠듯해지는데 이상하게 남편의 씀씀이는 어쩐지 좀 헤퍼지는 것 같은.
아, 돈 문제.
네, 그런 금전적인 불일치 같은 신호들도 나타나기 시작하죠.
근데 주인공은 이걸 직접 묻지를 못해요. 아유, 남자가 사회생활 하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하면서 불안감을 혼자 이렇게 다독이는 거죠.
자기 합리화네요.
네, 이런 자기 합리화 속에서 관계의 문제는 사실 더 깊어지곤 하죠.
그러면서 점점 자신이 투명인간처럼 느껴졌다는 고백이 나와요.
수십 년 헌신한 게 너무 당연하게 여겨지고 여보, 고생 많아. 이 따뜻한 말 한마디, 이걸 평생 기다렸다는 대목이 저는 참 인상 깊었습니다.
그렇죠. 그 말 한마디가 뭐라고.
네, 이런 어떤 감정적인 소외감, 또 인정받지 못한다는 느낌, 이런 게 계속 쌓여갔던 거예요.
가장 가까운 사람한테서 느끼는 그런 감정적인 박탈감은요. 관계의 아주 근간을 흔들 수 있거든요.
그럼요.
이 글은 그런 내면의 침식이랄까? 그런 게 어떻게 외부의 어떤 충격에 취약한 상태를 만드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균열이 수면 위로 딱 드러나는 계기가 찾아오죠.
네.
남편 양복 주머니에서 나온 낯선 고급 레스토랑 영수증.
아, 영수증.
네. 근데 하필이면 그 날짜가 본인이 몸이 아파서 누워있던 날이었고 영수증 금액을 보니까 딱 2명 식사 금액인데 그게 남편 개인 카드로 결제가 되어 있었던 거죠.
어이고.
회식이라고 했는데 말이죠.
아, 이건 좀 다르네요, 이야기가.
그렇죠. 뭔가 이상하죠?
여기서부터는 이제 단순한 의심을 넘어서는 거죠. 배신감 같은 게 싹 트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남편한테 물어봤을 때 돌아온 반응도 좀 짜증 섞인 변명, 아, 그냥 동료랑 갔어? 이런 식이었는데.
퉁명스럽게.
네. 이게 의심을 해소해주기는커녕 오히려 더 증폭시키는 역할을 하죠. 이때부터 주인공은 그 아내의 직감이라는 거 있잖아요.
네네.
그걸 따라서 남편의 행동을 아주 면밀히 관찰하기 시작합니다.
네, 그때부터 퇴근 시간이 점점 더 늦어지고요. 밤 11시, 뭐 자정을 넘기는 게 거의 일상이었다고 해요.
아,
남편 셔츠에서는 맡아본 적 없는 여성 향수 냄새가 배어 있었고 명세서를 보니까 모르는 장소들이 자꾸 찍혀 나오고 현금 인출도 부쩍 잦아졌다고 하고요.
아하, 점점 이렇게 의심스러운 정황들이 막 연이어서 나타나는 거군요.
그렇죠.
근데 이제 물증이 없으니까 의심만으로 관계를 파국으로 몰고 갈 수는 없다는 어떤 두려움? 아니면 자존심 때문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직접 추궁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계속 이어지는 거죠. 그러다가 정말 결정적인 단서.
뭐였죠?
남편 상의 안주머니 속에서 쪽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쪽지요.
네, 오늘도 고마워요. 다음에 또 봐요. 하고 뒤에 하트 이모티콘까지.
하, 하트요. 그 하트 이모티콘이 주는 무게감이 정말 상당했을 것 같아요. 만약 여러분이라면 이런 증거 앞에서 어떤 행동을 취했을 것 같으세요?
글쎄요.
주인공은 이때도 여전히 침묵하면서 더 확실한 증거를 기다리기로 합니다. 아마 아이들 때문이기도 하고 또 이 나이에 혼자가 될 수도 있다는 그런 현실적인 두려움 때문이었겠죠.
그 침묵의 시간이 주인공한테는 얼마나 고통스러웠을지 참 짐작하기가 어렵습니다.
네.
의심이 점점 확신으로 변해가는데 그 확신을 입 밖으로 낼 수는 없는 이 상황의 아이러니.
참 그런 게 느껴지는 대목이에요.
그러다가 결국 정말 결정적인 순간은 예고 없이 찾아오더라고요.
네.
남편이 샤워하는 사이에 그냥 무심코 본 그의 휴대폰.
아, 휴대폰.
네. 떨리는 손으로 잠금을 풀고 딱 마주한 건 정말 외면하고 싶었던 현실이었던 거죠. 다른 여성과 주고받은 아주 다정한 메시지들.
아,
오늘도 고마워요. 당신 없으면 못 살겠어요. 이런 말들요.
이런 디지털 시대의 배신은 참 이렇게 명확하고 어떻게 보면 좀 잔인한 증거를 남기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 순간 과거의 그 모든 퍼즐 조각들 있잖아요. 늦은 귀가, 줄어든 생활비, 무심했던 태도, 낯선 향수, 그 의문의 영수증과 쪽지까지. 이게 그냥 하나의 끔찍한 그림으로 딱 맞춰지는 거죠. 주인공 표현처럼 정말 온 세상이 무너지는 그런 경험이었을 겁니다.
네. 메시지만 있었던 게 아니라 함께 찍은 사진들까지 발견해요.
사진까지요?
네. 식사하는 모습, 뭐 카페에서 웃고 있는 모습, 여행지에서 다정하게 찍은 모습들.
아이고.
특히 주인공이 가장 상처받았다고 하는 부분이 자신에게는 평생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그런 말, 당신 없으면 못 살겠어요 같은 애정 표현 있잖아요.
네네.
그게 다른 여성에게 향했다는 사실. 그게 가장 큰 상처였다고 고백합니다.
아, 이 글에서 주인공이 느끼는 배신감은 단순히 남편의 외도 그 사실 자체를 좀 넘어선 것처럼 보이거든요.
맞아요.
바로 이런 지점에서 그 깊이가 더해지는 것 같아요. 수십 년간 자신에게는 그렇게 인색했던 애정과 관심이 다른 사람에게 향했다는 거. 이건 뭐랄까 자신의 존재 가치마저 부정당하는 듯한 그런 깊은 상처를 남기는 거죠.
그럼요. 이후에 남편한테 좀 간접적으로 떠구기도 해요. 요즘 혹시 누굴 만나? 이런 식으로요.
네.
근데 남편은 그 흔들리는 눈빛을 감추면서 거짓말로 딱 부인하죠. 무슨 소리야. 그냥 회사 일 때문에 바쁜 거지.
아, 거짓말까지.
네. 이 거짓말이 주인공의 마음을 더 단단하게 만들기는 하지만 동시에 58이라는 나이, 홀로 서기에 대한 그 막막한 두려움도 함께 밀려오는 거예요.
그렇죠. 수십 년간 쌓아온 내 삶의 기반 자체가 그냥 송두리째 흔들리는 경험이니까요.
맞습니다. 당장 그냥 모든 걸 다 폭로하고 이 관계를 끝내고 싶다. 이런 분노가 치밀어 오르다가도 그래도 아이들 걱정, 그리고 무엇보다 이혼 후에 닥쳐올 그 현실적인 어려움들 있잖아요.
네.
그 두려움 사이에서 엄청나게 갈등하는 거죠.
그렇죠. 수십 년을 전업주부로 살아온 자신의 청춘, 그 헌신에 대한 대가가 고작 배신이라는 사실에 허무함, 자괴감까지 느끼고요.
바로 여기서 이 글의 제목이기도 한 노후의 진짜 무게가 아주 현실적으로 다가오는 겁니다.
네. 58이라는 나이, 이게 뭐 재취업이나 경제적인 자립이 그렇게 쉬운 시기가 아니잖아요.
어렵죠.
여기에 또 사회적인 시선도 있을 거고 홀로 남겨질지도 모른다는 외로움까지 더해주고요. 경제적인 불안, 관계의 파탄, 정서적인 고립, 이 세 가지 고통, 삼중고가 선택을 정말 극도로 어렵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정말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는 거예요.
최소한의 어떤 경제적인 안정, 그리고 익숙함, 이걸 위해서 이 고통을 참고 그냥 현재의 삶을 유지할 것인가?
아니면
아니면 이 짓밟힌 자존감을 지키기 위해서 모든 불안정성을 다 감수하고 새로운 길을 갈 것인가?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떤 점을 가장 중요하게 고려하실 것 같나요?
아, 이 딜레마는 정말 단순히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뭐랄까, 생존과 존엄 사이에 아주 처절한 고민에 가깝다고 봐야겠죠.
네.
이 글은 주인공이 그래서 어떤 선택을 딱 내렸는지 명확하게 보여주기보다는 그 선택의 무게 앞에서 얼마나 깊이 고뇌하는지 그 과정을 아주 섬세하게 그려내고 있습니다.
이런 속마음을 정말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하고 혼자 끙끙 앓는 모습이 참 안타깝더라고요.
그렇죠. 혼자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네. 남편에 대한 이게 미련인지 아니면 그냥 익숙함에 대한 집착인지 모를 그런 감정하고 또 배신감으로 막 무너져 내리는 자존감 사이에서 계속 괴로워하는 거죠.
밤마다 거울 속 자신을 보면서 내가 왜 이렇게 초라해졌나? 왜 내 삶을 지키지 못했나? 이렇게 자책하는 모습도 그려지고요.
이 이야기의 핵심은요. 배신이라는 그 사건 자체를 넘어서서 그것이 촉발하는 인생 전반에 대한 성찰에 있는 것 같아요.
아, 성찰이요?
네. 노년기라는 시기가 젊은 시절의 어떤 선택들, 관계 맺음, 쌓아온 신뢰, 이런 것들의 결과가 아주 집약적으로 드러나는 시기잖아요.
그쵸. 그래서 뭐 경제적인 준비든 정서적인 유대든 그 기반 중에 하나라도 좀 취약하면 이렇게 예기치 못한 충격에 삶 전체가 흔들릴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주인공은 스스로에게 계속 묻습니다. 내가 진짜 원했던 삶은 뭐였을까?
네.
뭐 화려하거나 거창한 게 아니었고 그냥 남편하고 진심으로 서로 의지하면서 함께 늙어가는 그런 동반자 관계. 그걸 원했을 뿐이라고요.
아주 소박한 바람이었는데.
네. 그 소박했던 바람마저 깨져버린 지금 그녀는 여전히 갈림길에 서 있는 거죠. 용서하고 현실에 안주할 것인가? 아니면 고통스럽더라도 내 삶을 되찾는 길을 갈 것인가?
여기서 중요한 점은요. 아직 뭐 명확한 결론에 도달하지는 못했을지라도 이 고통스러운 과정을 통해서 주인공 내면에 어떤 변화가 시작되었다는 점이에요.
아, 변화요?
네. 더 이상 과거처럼 그냥 무조건 순종하고 인내하는 그런 아내로만 살지는 않겠다라는 다짐. 내 남은 삶의 방향은 내가 스스로 결정하겠다라는 어떤 의지를 보여주는 대목들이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
이것은 비록 상처를 통해서 얻은 것이긴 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성찰의 결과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인공이 노후에 진정으로 중요한 게 뭔지에 대한 어떤 깨달음을 이야기해요.
네.
겉으로 보이는 뭐 부나 명예 아니면 다 자란 자식들이 아니라 정말 곁에 있는 사람의 그 변함없는 진심.
진심.
그리고 또 어떤 상황에서도 나 스스로 내 삶을 지탱할 수 있는 그 내면의 힘.
이것이 바로 그녀가 온몸으로 겪어낸 노후의 진짜 무게이자 동시에 앞으로 살아가야 할 이유라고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결국 이 글은 관계의 어떤 진실성, 그리고 개인의 자립, 이 두 가지 화두를 우리에게 던져주는 셈이죠.
그렇죠.
특히 인생의 후반기를 보내고 계시거나 또는 준비하는 분들에게는 더 깊은 울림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저희는 남편의 배신, 노후의 진짜 무게, 발췌 내용을 통해서요. 인생의 후반전에서 정말 예기치 못한 위기를 맞닥뜨린 한 여성의 내면을 깊숙이 한번 들여다봤습니다.
네.
평범한 일상의 균열에서 시작해서 충격적인 진실을 확인하고 또 분노와 혼란 속에서 자신의 남은 삶에 대한 아주 어려운 질문 앞에 선 그런 모습이었죠.
이야기는 뭐 단순히 한 개인의 불행이다 이렇게 치부할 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관계의 본질이란 무엇인가, 또 삶의 준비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게 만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는 서로에게 얼마나 진실한 관계를 맺고 있는가, 그리고 이런 예측 불가능한 삶의 변화 앞에서 나 스스로 설 준비는 되어 있는가, 이런 질문들이 오늘 여러분의 마음에 좀 작은 파문을 일으켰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노후 그리고 여러분의 가장 가까운 관계는 지금 어떤 모습인가요? 어쩌면 오늘 이 이야기가 잠시 멈춰서서 자신의 삶을 한번 성찰해보는 작은 계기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네.
당신의 관계에 있어서 당신이 생각하는 진짜 무게는 과연 무엇인지 한 번쯤 자문해보시는 건 어떨까요?